당신이 찾던 무서운이야기, 코비엣티비. 원래 저는요, 귀신 같은 거 안 믿었거든요. 근데 한 세 번 정도 보고 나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믿게 되더라고요. 제일 처음 본 건 동네 강에서 놀다가 야밤에 목격한 일입니다. 솔직히 이게 귀신인지 아닌지 헷갈렸었는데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맞는 것 같아요. 대학교에 입학하기 전까지 저는 시골 촌에서 살아서 친구들하고 강에서 자주 멱도 감고 돗자리 펴서 먹을 거 먹고 놀곤 했었어요. 그날도 수능 백 일 정도 앞두고 스트레스나 잠깐 풀자 하고 주말 밤에 친구들이랑 돗자리 펴고 통닭을 먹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콜라를 좀 많이 마셨더니 방광이 터질 것 같아서 강에다가 소변을 보고 있는데 뭔가 사람 머리 같은 게 강 중간에서 살짝 올라오더니 한참 있다가 쓱 물 아래로 내려가더라고요. 근데 신기한 게 거리도 한참 떨어져 있고 밤이라 잘 안 보였을 텐데 그게 나를 보고서 막 웃고 있었다는 걸 확실히 알 수 있었습니다. 저는 그냥 사람이 수영하는 건가 싶어서 계속 보고 있었거든요, 그 자리를. 근데 한참이 지나도 그게 올라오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뭔가 좀 섬뜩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친구들 쪽으로 뛰어가서 서둘러 그 얘기를 해줬더니 얘네들이 야, 윗둑에서 누가 수영을 하냐고 헛소리하지 마 이러는 겁니다. 그도 그럴 게 그 당시 그 강이 윗둑하고 아랫둑으로 나뉘어져 있었는데 그냥 강 중간에 사람이 지나가도록 뚝 하나를 경계로 나누어져 있었어요. 그런데 윗둑은 수심도 깊고 사람도 자주 죽어서 수영 금지에다가 근처에 돗자리 펴고 쉬는 사람도 없어요. 반면에 아랫둑은 이렇게 부지처럼 넓게 지어놓아서 사람들이 주말에 텐트도 치고 멱도 감고 했었죠. 그렇게 이제 실컷 놀고 정리하고 내려가려고 하는데 아랫둑 쪽이 뭔가 시끌벅적한 거예요. 그래서 뭔가 싶어서 가보니까 사람이 물에 빠져 죽었다는 겁니다. 이상한 게 그 아랫둑은 수심이 진짜 얕거든요. 가장 깊은 곳이라고 해봤자 한 일 점 육 미터 정도? 거기서 사람이 죽었다고 하니까 아까 강에서 본 그게 생각이 나면서 막 오한이 들더라고요.
이때를 기점으로 제가 수능 전까지 지독하게 가위에 눌리기 시작하는데요. 제가 잠만 들면 물에 흠뻑 젖은 사내가 나타나서 내 멱살을 잡고 나도 아랫둑으로 가고 싶어. 아랫둑으로 가고 싶다고. 나도 거기로 보내줘. 어? 자기도 아랫둑으로 가고 싶다고 보내달라면서 귀에 고함을 치고 가고 그러더군요. 처음엔 너무 무서워서 제가 잠도 잘 못 자고 그랬는데 이게 수능이 점점 다가오니까 이것 때문에 시험 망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할머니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자 그 다음 날쯤인가 그랬어요. 할머니께서 물바가지에 물을 받아가지고 칼을 들고 오시더니 막 뭐라 뭐라 중얼거리시는 겁니다. 그리고 나선 저한테 그래요. 너 이 바가지에 침 세 번 뱉어 하여 침을 세 번 퇴퇴퇴 뱉었어요. 그러더니 그걸 마당에 뿌리시고는 또 뭐라 뭐라 하시더라고요. 근데 너무너무 신기한 게요. 그날 저녁부터 저는 전혀 가위에 눌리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냥 심리적인 문제인 건지 아니면 진짜 효과가 있었는지는 알 수가 없지만 저는 이 이후로 미신 같은 걸 완전히 무시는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한 두 번 정도 더 귀신을 보게 되는데요. 이 두 번째 귀신은 제가 근본적으로 귀신을 믿게 되는 계기가 됩니다. 대학을 입학하고 친구들이랑 술을 진탕으로 마시고 남은 사람은 이제 저 포함해서 세 명이었는데요. 우리들은 여관방을 잡고 조금 더 술을 마시기로 하고 어느 여관방으로 향했어요. 근데 막상 방을 잡고 그 보통 여관 온돌방이잖아요. 따뜻한 기운이 확 올라오니까 술 생각은 전혀 안 나고 잠이 쏟아지길래 그냥 누워서 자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대충 씻고 불 끄고 누운 지 한 십 분 정도 지났나? 갑자기 방문이 쾅 하고 열리더라고요. 스스로. 놀래가지고 딱 몸을 일으키려고 하니까 가위에 눌려가지고 꼼짝도 못하겠는 거 있죠. 그리고 나서 그 열린 방문으로 웬 색동옷을 입은 꼬마가 하나 들어오는데요. 신기했던 건 저는 누워있는 데다가 움직이지도 못하는데 그 애의 모습이 정확하게 보이는 거였어요. 노란색 색동 옷을 입은 키가 작은 꼬마였는데요. 머리가 이상하리만치 크고 눈도 굉장히 컸어요.
그리고 소매 쪽에 있는 천이 길게 문 밖으로 이어져 있었는데요. 그게 방 안으로 들어오더니 왼쪽에 있는 친구부터 오른쪽까지 제가 가운데 있었거든요. 한 명 한 명 한 명씩 형 뭐해? 형은 뭐해? 형 뭐하냐고 하면서 물어오는 겁니다. 그러더니 저희가 대답이 없으니까 에이 재미없어 하면서 방문을 쿵 닫고 나가는데 그와 동시에 가위가 풀리게 되었습니다. 전 너무 놀래서 이제 방에 불을 켜려고 하는데 제 왼쪽에서 자던 그 다른 친구놈이 벌떡 일어나가지고 먼저 불을 켜는 거예요. 그리고 오른쪽에 있던 놈도 벌떡 일어나더라고요. 그렇게 식은땀을 좀 식히고 제가 불 켰던 친구놈한테 야, 너 왜 그러냐고 하고 물었는데 얘가 이러는 거예요. 야, 내가 가위에 눌렸는데 뭘 본 것 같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야, 혹시 색동저고리 옷? 까지 말했는데 얘가 엄청 크게 놀라는 거예요. 그러자 그 오른쪽에 있던 친구도 막 화들짝 욕을 하면서 크게 놀라하길래 저희 셋 다 눈 마주치고 옷도 다 안 입고 대충 손에 이것저것 챙겨쥐고 복도로 뛰쳐나왔어요. 그리고 그 여관 복도에서 옷을 입고 밖으로 뛰쳐나왔거든요. 근데 밖에서 얘기를 나눠보니까 친구들이 전부 다 저랑 같은 걸 봤다고 하는 겁니다. 그 뒤로도 한참 동안이나 무서워서 집에도 못 가고 날 밝을 때까지 그 이야기만 하다가 집으로 돌아갔던 기억이 있어요. 이 일은 아직까지도 술자리에서 자주 얘기하곤 하는데 다른 애들은 우리가 거짓말하는 줄 알아요. 근데 저희는 그 생각 때문에 어디 술 먹고 여관방 같은데 절대 가서 자질 못하고 있어요. 뭐 애초에 여관 같은데 갈 일도 없지만 지금은. 그리고 마지막으로 본 귀신인데요. 이게 저는 제일 무서웠어요, 개인적으로. 이 이후로 귀신을 본 적은 없습니다만. 아무튼 저희 가족은 잘 살진 않았지만 열심히 모으고 아껴서 이사를 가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때는 이사 첫날이라서 그냥 대충 물건만 풀어놓고 가시적인 정리만 해놓은 상태에서 이불 깔고 그냥 자기로 했었습니다. 그렇게 이제 완전히 새 방에서 자는데도 뭐 낯선 건 잘 모르겠고요. 너무 피곤했는지 잠이 잘 오더라고요.
그렇게 한참 자고 있는데 갑자기 오한이라고 해야 되나? 아니면 등골이 오싹한 기분? 본능적으로 그런 게 느껴져가지고 딱 살짝 눈을 떠봤어요. 그런데 내 오른쪽 다리 쪽에 무슨 짐덩이 같은 게 큰 게 있는 거예요. 근데 그런 거 있죠. 이게 뭐다라고 보고 생각하고 판단하는 게 아니라 본능적으로 이거 귀, 귀신이다 하는 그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자동적으로. 세상에서 그렇게 무서운 기분과 소름이 돋은 적은 처음이자 마지막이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나서 곧 그 짐이라고 생각했던 게 마치 어깨를 들썩이듯 굉장히 빠르게 으쓱으쓱하는 그 모습을 보임과 동시에 저는 거의 반사적으로 방 안에 불을 켜고 문 열고 거실로 뛰쳐나오면서 엄마! 하며 소리치며 뛰어나왔어요. 몸이 움직여진 걸 보면 분명 가위를 눌렸다던가 그런 건 아니었겠죠. 그때 정신도 말짱했고 평소에 가위를 눌려본 경험이 많아서 가위 눌리면 대충 알거든요. 근데 그건 분명히 가위가 아니었고요. 정신도 말짱했으며 몸도 자유로운 상태였기 때문에 그게 더 무서웠던 거예요. 그러다가 엄마가 안방에서 주무시다가 너무 놀래가지고 막, 얘 무슨 일이야? 어? 너 왜 그래? 하고 물으시길래 제가 엄마, 나 귀신 본 것 같아 하고 말하니까 엄마가 일단 안방에서 같이 자자고 하셨어요. 그 당시 제 나이 스물한 살이었습니다. 그렇게 엄마 품이 좋은 건지 그때 처음 알게 되었죠. 그리고 다음날 혹시나 하는 마음에 제 방에 다시 들어가 봤더니 그 뭔가 짐덩어리 같은 게 있던 자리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내가 혹시 짐을 쌓아놓은 걸 잘못 봤나 싶었는데 그것도 아니었어요. 분명히. 당시 어머니께서는요, 불교 쪽에 몸을 담고 계셨어요. 그래서 엄마랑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그냥 물어나 보자 하고 같이 무당집에 갔었는데요. 그 무당이 말하기를 집터를 지키는 귀신이라고 했습니다. 보통 이사 첫날에 보는 사람들이 가끔 있대요. 그러면서 나쁜 귀신은 아니라고 하더군요. 그냥 집주인이 새로 와서 인사차 왔다 간 거라고 하던데 다행히도 그 이후로 귀신을 본 적은 지금까지도 없습니다. 그런데 누군가가 저한테 너 귀신을 믿냐? 본 적이 있냐? 라고 물어본다면 저는 단언컨대 귀신을 본 적도 있고 귀신을 믿는다고 대답을 할 겁니다.